자, 봅니다. 나병아! 나병아 가능하냐? 나병아! 나병아! 아, 넘겨! 야! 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병 환자는 회피가 안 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바리스탄의 머리랑 무거운 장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힐이 안 돼요. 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는 버티고 얘네들은 회피를 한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자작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자작을 힐러 없이 가려면 이렇게 똥꼬쇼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뭐야, 파편 안 챙겨왔어. 바, 바보 멍청이 진짜. 아이, 진짜 바보 진짜. 와, 이번에도 연기 난내굴 챙겨오고서는 파편을 안 챙겨온 모습. 자, 고양이 엄마. 자, 이거 잘 맞는다고 생각해야 돼요. 약 빨고 낫지라고. 자, 도굴꾼은 가장 회피가 높아요. 여기서 가장 튼튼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얘는 지금 회피가 잘, 회피가 안 높아서 이런 것들을 잘 맞고 있는 모습. 그래도 은근히 높은 편이에요. 어차피 뭐 명중 십오 퍼센트는 문제가 되지 않고 중독 저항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는 뭐 얘가, 얘가 중독을 거는데 뭐 그렇게 커다랗게 문제가 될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토막치기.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아, 잠깐만! 누가 말했죠? 문제가 안 될 것 같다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와, 묻혔다. 와! 와, 묻혔다!
terrible vistas of emptiness reveal themselves.
와! 야, 힐이야, 힐. 죽여, 죽여. <laughs> 아, 어쩌겠어. <laughs> 아, 이거 참. 아이, 야, 씨. 아, 플레. 야, 플레가 왜 이리 단단하냐? 깃발이 왜 이리 단단해?
Learn to pick ourselves up once.
<laughs> 안 돼, 안 돼. 자, 열초. 열초 훌륭하죠? 자, 이번엔 진짜 파편가루 갖고 가는 거다. 자, 갖고 갑니다. 파편가루 단 하나. 잡아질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회피 팟을 안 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스트리머다. 가보시죠.
A hideous mutation.
자, 약을 먼저 빨아요. 이런 회피를 챙길 수 있으니까. 자, 스트레스 살짝 풀어줍니다.
자, 고양이 연막. 자, 기원공포 좋고. 자, 지금 정신 이렇게 자해로 당하지 않고 뭐 물리적으로는 당하지 않도록 인내를 먼저 돌려요. 자, 이거 이거는 삼 열에서는 이렇게 다트를 던지는데 아마 안 맞을 겁니다. 자, 스트레스 회복. 자, 얘만 맞죠? 고양이 연막 계속 쓰고요. 자, 복수 돌려요. 자, 이거 비도를 미리 써놓는다. 점이기. 야, 잠수. 야, 부담스럽다. 야, 잠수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아, 좋아요. 그렇지. 야, 복수도 돌렸다. 복수도 돌렸고 인내도 돌렸어요. 토막치기 할만합니다. 해요. Impressive. 자, 얼굴 찍기. 그죠? 이거 방어못이라 셉니다. 자, 이거 앞으로 한 칸 가도 되나요? 됩니다. 왜 안 되죠? 고양이 엄마. 자, 기원공포로 빠집니다. 자, 토막치기. 자, 회피 좋고. 자, 계속 점이기. 자, 이거 방어 무시니까 계속 해야 되고요. 자, 얘는 고양이 연막밖에 선택지가 없어요. 아, 도굴꾼 치는 거 좋아. 회피하니까. 얼굴치기 계속. 자, 점이기. 자, 고양 계속 써요. 잠수. 자, 이거 평온 돌리는 게 좋아 보여요. 돌려요. 그쵸, 그쵸. 웬만한 물리 데미지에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자, 이때 뒤로 가요. 좋습니다. 고양이 연막. 아, 좋아요, 좋아. 잘 찍었고.
Masterfully executed.
자, 얼굴 찍기. 아하, 그죠, 그죠. 자, 이래야 점이기 쓸 수 있죠. 아, 잘 피했고. 고양이 연막. 자, 토막치기. 자, 얼굴 찍기 계속 돌려요. 양념껍데기님, 포아포아. 안녕하십니까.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나병 환자의 스트레스를 풀어줘야 돼요. 여유롭다는 뜻입니다. 안 맞아, 안 맞아. 야, 임마! 아! 부들풀 쳤다. 나 지금 스트레스 풀라고 부들풀 쳤다. 자, 잠수 쓰고요. 자, 풀어줍니다. Wow, unbelievable! <laughs> 고양이 엄마. 자, 이 상태에서 토막치기를 그저 그저 써주고, 이것도 쓰고, 자, 기원공포 날라가고, 스트레스 꽉 채우고, 이빨갈퀴 맞고, 자, 이제 토막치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자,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든 힐 없이 악어충을 제압하실 수 있어요. 어때요? 뽕맛이 찹니까? 자, 다키스트 던전 해외 공식 위키 굉장히 자세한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저는 여기에서 자작 지도를 체크해서 직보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식이 다 빠졌을 때도 자작 던전에서는 음식으로 이렇게 그 음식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초를 꽤나 이렇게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음식이 보충이 돼요. 그러니까 자작전에서는 약초를 굉장히 잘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The glutton morbidity made more pronounced by his
자, 자작 왔습니다. 자, 자작하고 싸울 때는 첫 번째 음식만 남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 음식만 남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시신이나 세 번째 시신한테 단검을 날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거는 역시 극약 처방. 고양이 연막. 아, 야, 이거 안 받으면 곤란한데? 자, 지금 광포한 만찬으로 피해가 오십 퍼센트 올랐죠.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자작에 터지는 이유가 이거예요. 자, 인내 돌리고요. 쳐봤습니다. 자, 되게 아프죠, 고상한 쌍. 자, 단검 투척 여기다가. 자, 처벌 쓰고요. 야, 이래도 소용없어요, 사실. 얘가 지금 굶주린 눈으로 뒤로 빠지는 걸 기다려야 됩니다. 비성적.
Reeling, gasping, taken over the edge.
자, 복수 돌려요.
Madness.
야, 안 되겠는데? 야, 이거 극딜해도 지금 얘기 안 되는데? 더 뒤로 빠져야 돼요. 지금 시신, 이 시신하고 이 시신이 지금 잡혀야 됩니다. 자, 단검 투척 계속 여기다가 고양이 연막 계속 써요. 자, 멱살 잡기가 있습니다. 멱살 잡기 일단 써요. 자, 지금 토막치기 데미지를 확실하게 줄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얘 지금 광포한 만찬으로 체력을 채울 거예요. 때리긴 때립니다. 그죠, 그죠. 삼, 사열 고상한의 피. 삼, 사열 고상한 한 쌍의 피. 자, 무난했어요. 자, 한 번 더 토막치기.
A singular strike.
야, 이거 크리트, 야, 크리트 얘기 다른데?
자, 봅니다. 나병아! 나병아, 가능하냐? 나병아! 나병아! 아, 넘겨! 야. <laughs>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래.
Power.
이 생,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야씨, 쉽게 갈라니까 쉽게 못 가네. 처벌 쓰고요. 자, 굶주린 눈 일렬로 갖고, 자, 나병 환자가 제대로 칠 수만 있다면 잡습니다. 후후후!
He enjoyed it while cold as it were.
자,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허무하게 <laughs> 자작을 시체, 시체 제거 tactic이 아니라 극딜 tactic으로 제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어때요? 정말 운이 좋죠? 자, 저는 월수금토일 다키스트 던전 방송을 주로 하는 포르킨이라고 하고요. 이 방송하는 것보다 지금 편집하는 속도가 훨씬 더 느려요. 화요일 목요일 휴방할 때는 언제나 굉장히 열심히 영상 편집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러면 진짜로 방종각을 잡겠습니다. 포바포바, 안녕히 계십시오.